경기도 체육입니다.
경기도 체육입니다.
경기도 체육입니다.
서울체육입니다.
경기도 체육입니다.
경기도 일반사회입니다.
일 점 오 년?
사 년.
일 년.
재수
이 년 했습니다.
초수입니다.
일월부터.
시험부는 일월부터.
일월부터.
초수 일월.
일월부터 했습니다.
정형교육학 개강할 때.
한 시간에서 두 시간?
하루에 일 점 오 시간.
한 시간 반.
한 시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월요일은 많이, 평일은 오전에 한 시간.
무조건 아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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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하고 싶을 때 하는 것 같습니다.
시험치는 아침 아홉 시.
이 대 팔?
교육학 이, 전공 팔.
교육학 이, 전공 팔.
교육학 이, 전공 팔.
교육학 일, 전공 구.
교육학 일 점 오, 전공 팔 점 오.
복습.
복습.
복습. 둘 다 중요하지만 복습.
공부는 복습.
응.
일 차는 괜찮은.
일 차는 괜찮지만 이 차는 해야 돼요.
일 차는 안 하지만 이 차는 필수. 정현쌤과 스터디를 하면 됩니다.
아, 교육학은 안 했습니다.
모의고사는 직강.
무조건 직강.
말해 뭐해. 학직.
구월?
시월.
시월.
정현쌤께 물어보기.
칠월.
시월까지 점차 빈도를 줄여가면서.
가장 조금 공부한 심리?
교육행정.
할수록 과정. 행정. 교육행정.
공부하면 할수록 과정.
매일 그냥.
십일월 술 한잔하고 털어버려.
시월 달리기 하면서 그냥 잊어버려.
칠, 팔월 그냥, 그냥 했다.
십일월. 그만큼 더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된다.
팔월부터 점점 더 힘들고 그냥 계속한다.
매주 모의고사 채점.
선생님의 정확한 첨삭.
정현쌤의 꼼꼼함과 성실함.
정현쌤의 꼼꼼한 첨삭과 엄마와 같은 상담.
한 백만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 교육 현장을 녹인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쉬운 설명, 많은 첨삭, 선생님의 매력.
열 시?
잠이 안 와서 밤샜어.
저는 열 시.
열 시 반.
새벽 두 시에 울면서 잔 것 같아요.
평소처럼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
기억이 안 납니다.
일곱 시 사십 분.
일곱 시 사십 분?
여덟 시.
한 십 분, 이십 분 전?
교문 앞에 여덟 시 삼 분 도착, 올라가서 앉으니까 여덟 시 십 분.
초코우유.
홍삼 스틱.
에너지바.
수험표 신분증 펜.
같이 스터디를 한 스터디원들과의 인생 네컷 한 장.
따뜻한 물 보온병에 넣어서 두 병.
커피우유.
초콜릿.
샌드위치.
찹쌀떡.
바나나.
구운 계란이랑 바나나.
마시는 게 있는데 그게 좋아요.
나는 X.
나도 X.
저는 안 마셨습니다.
초콜릿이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저도 필요가 없었습니다.
시험 당일만.
칠 일.
하루.
토요일, 일요일.
당일부터 바로 시작했습니다.
토요일에 시험이 끝났고 월요일에 정현 선생님의 면접 강의가 시작되었습니다.
무조건
진짜 무조건.
스터디가 정말 중요해요.
정현 선생님 면접 강의 토대로 스터디랑 계속 연습하기.
촬영을 많이 해서 셀프 피드백을 많이 해야 돼요.
스터디 조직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면접 스피치 학원을 다녔습니다.
완벽하게 할 수 없으므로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자.
실제로 맨 앞이, 맨 뒤였는데 무조건 앞이로.
저는 수업 실현 관리번호 일 번, 면접 사 번이었는데 악.
저도 수업 시간 십일 번에 면접 칠 번이었는데 아, 앞이 나온 것 같아요.
무조건 앞이고 저는 수업 시간 일 번이었습니다.
무조건 앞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일 번을 뽑고 싶었고 실제로 십일 번을 뽑았습니다.
힘드실 텐데 저는 분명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파이팅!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진짜 화이팅!
다들 너무 고생하는 거 알고 다들 활짝 웃으면서 그래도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손흥민 선수가 한 말을 좋아합니다. 꾸준하게 노력을 하면 보상을 받는다는 말을 하였습니다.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노력해서 합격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교육학은 정현 선생님만 믿으면 되고 전공만 열심히 하면 됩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여러분 몸과 마음 건강하시고 할 수 있는 만큼 하시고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